감사 박스 들고 오세요.
오늘도 사내 비리 정황이 탐지되자 파워 감사 워킹을 시작하는 광기의 감사팀 차일신을 막아선 이 남자.
털어봐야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 왜? 청탁을 안 했으니까.
농담인 것 같아 웃겼습니다.
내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줄게. 믿든 말든 사실이니까 잘 들어. 둘이 밥 한 번 먹었어. 거기서 양상무가 사부인을 추천한 거야, 추천.
하.
그게 다야.
직장 상사가 밥을 사며 추천했다는 건 지위를 이용해 압박했다는 겁니다.
네 눈가리엔 싹 다 비리 덩어리고 사람 속이는 걸로 보이지? 편본부장 아파트 한 채도 못 샀어.
그렇게 부사장은 물론 사장까지 차일의 감사를 막아서게 되고,
사표예요. 양상무 편본부장이 무리한 감사로 직원들의 신뢰를 잃었다고 제출한 겁니다.
명확한 증거라도 하나 가져와 보든가!
증거가 아닌 상황이 차일을 압박하게 되는데,
사과해야겠지.
어쩌면 차일의 무리한 감사로 아무 죄 없는 누군가의 직장을 빼앗을지도 모를 지금,
사과문 올리겠습니다.
사람이었네?
기가 많이 죽었을 겁니다.
기죽인 걸로 되겠어?
아유, 안 되죠, 안 되죠. 우리 부사장님을 그렇게 이고 개망신 그 아.
하.
아주 나를 개로 봤네.
흑우로 아직도 안 보셨어요? 요즘 너무 재밌는 드라마 감사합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나 말고는 아무도 모르는데.
식사부터 하시죠.
그러니까 대가리에 뱅뱅 돌아서 밥맛이 없다고.
식사 시간까지 그딴 애를 왜 생각하십니까? 부사장님 보세요. 여기 부사장님만을 믿고 따르는 직원들이 이렇게 한가득 아닙니까? 예.
신차일만 생각하면 밥맛이 없다가도 직원들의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른 부사장.
그러니까 내가 왜 그딴...
식사 중단하세요.
앗!
모두! 식사 중단하세요!
차일이 회사에 입사한 후부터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는 쥐들의 안락한 보금자리 지유건설. 그리고 지금 차일이 부사장의 혈압과 함께 또 다른 비리를 터트리려 하는 이유는 차일의 앞으로 전달된 익명의 협박 편지 때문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사내 현장 식당을 감시하라는 내용과 함께 협박성 문구가 함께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투서를 확인하기 무섭게 건설 현장에선 사건이 일어나고 있었죠. 그렇게 차일은 곧장 대응하려 하지만
다음 달에 제이빔스 시연회가 있어요. 제휴건설의 전환점이 될 아주 중요한 행사라서 다른 이슈가 생기면 안 돼요. 신 팀장님이 조사해 주세요. 비공개로.
사장은 중요한 행사를 앞둔 회사 이미지를 위해 비공개 감사를 지시하게 되고,
뭐야? 뭔데 사람 밥도 못 먹게 떠든 거야?
공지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공지가 뭐라고 나가냐고.
보시면 알 겁니다.
너 뭐 사람 열받게 만드는 교육 받냐?
업무가 많아서 그런 교육 받을 시간이 없습니다.
야, 이
아, 어떻게 보면 진짜 제일 불쌍해.
끝까지 한번 해보자는 거야? 어딜 가, 이씨.
부사장님, 지금 회사에서 뭐 하는 겁니까?
그렇게 차일은 사장의 지시대로 비공개로 움직이게 됩니다.
애인이야? 그만해. 이씨.
부사장도 모르게 말이죠.
쇼핑몰 현장 식당들 왜 문 닫았어?
아, 그, 예, 그 문을 닫았어요? 아, 그, 왜, 왜, 왜 닫았을까?
질문은 내가 했는데.
아...
어떻게 먹는 음식으로 협박을 합니까?
이번 일로 손해가 꽤 크겠는데요.
모든 현장의 점심시간이 한 시간씩만 늘어나도 한 달이면 공정이 며칠씩 늦어지게 돼요.
아, 그럼 손해액이 몇십억은 되겠는데.
그러니까 내 말은 어? 신 팀장이 들어오고 나서부터 회의를 열심히 하자.
이 협박 편지는 비공개입니다. 우리가 찾을 겁니다.
그렇게 발신인을 찾기 위해 현장 식당으로 향하던 중
받으면 인부들 밥은 어디서 먹냐?
서진은 자신의 생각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삼촌 대웅이 낯설게 느껴지고 차일은 편지의 내용대로 현장 식당 일명 한밭집 선정에 대한 비리 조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저희 우리가 작년에 지출한 외주비가 얼마인 줄 알아요? 이조입니다. 이조. 아니 근데 그러니까 한밭 선정 때문에 여기 외주 본부를 찾아와요. 이것저것 막 시비 걸고 그러면 착공 날짜 못 맞추는 수가 있어요.
현장 식당 운영권 어떻게 선정했습니까?
입찰 공고 올리고 제안서 접수 받고 평가하고 낙찰해서 계약했겠죠.
서류 요청해야 합니다. 그 업체 연락처 알려주십시오.
거기 벌써 망해서 폐업했는데.
인터뷰 시작부터 들리는 쥐들의 소리.
찍찍찍찍.
관련 문서가 한 장도 없다는 건 외주구매 본부가 본연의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대행업체가 망했다 그랬지 내가 문서가 한 장도 없다는 소리는 안 한 것 같아. 내가 그랬니?
아, 아닙니다.
대행업체가 진행한 입찰 참여업체 리스트.
차일의 조사에 당당한 외주구매 본부장. 그리고
관리를 어떻게 한 거야?
인부들의 식사를 걱정하는 이 남자. 뭐지? 좋은 녀석 같아.
식중독이라면서요?
예, 잡채 문제가 있었나 봐요.
아이, 조심 좀 하지. 밥이나 줘요. 점심 제대로 못 먹어서 배고프네.
아주머니를 따스하게 감싸는 이 남자. 뭐지?
실수 한 번 한 거 가지고 유난 떨지 말자.
그래도 저희가 맡은 일이 있어서 조금 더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가 조금 남았습니다. 빨리 끝내겠습니다.
야, 감사실. 야, 니들 미친 거야 진짜?
양상무, 직원들한테 언어폭력을 써?
예?
사과해.
직원을 찐심으로 챙기는 이 남자. 뭐지?
미, 미안.
인터뷰 할 게 더 남았나?
네, 현장 식당 운영권을 어떻게 낙찰받으셨는지 남았습니다.
뭔 소리야? 그깟 잡채 좀 상했다고 무슨 운영권까지 들먹거려?
저 남자 가지고 싶다.
봐, 실컷 먹었는데 탈 안 나잖아. 맛도 좋고. 인터뷰도 할 만큼 한 거 같으니까 가서 니네 팀장한테 전해. 여기 더 볼 거 없다고.
그렇게 입찰 리스트를 검토한 결과 어떤 문제점도 없었죠. 그런데 양상무는 아침부터 대웅을 찾아와 무릎을 꿇게 됐는데,
아, 사실은 그 쇼핑몰 한밭집 사장 그
사장이 뭐?
제 사돈입니다.
사돈.
한밭집 운영권은 그 편본부장한테 그 부탁을 제가 하긴 했습니다.
로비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뭐 어쩌라고?
한편 감사실에서도 두 사람의 관계를 알아내는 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양상무님 사돈이랑 쇼핑몰 현장식당 운영자와 이름이 같습니다.
아, 아예.
하지마. 아, 왜 갑자기 한바가 난리야?
이 협박 편지가 왔다고 합니다. 그 아, 죄송합니다.
그걸 왜 이제 말해?
그렇게 차일은 대홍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두 사람의 운영권 청탁 비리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고,
인터뷰해.
청탁한 적 있습니까? 편인호 본부장님한테.
뭐라는 거야?
답변 부탁합니다.
그런 적 없는데.
청탁 받은 적 있습니까?
이 사람이 정말...
임원은 감사실에서 원할 경우 회사에서 지급한 휴대폰과 컴퓨터를 공개한다고 서명했습니다. 업무 특성상 두 분이 연락할 일이 많지 않다는 상식적인 판단 하에 연락한 정황이 수차례 발견된다면 재산 내역서를 제출한다는데 동의하시겠습니까?
묻잖아.
예.
어, 핸드폰 줘.
지금이요?
그렇게 청탁 정황을 잡을 수 있는 두 사람의 휴대폰을 수거해 포렌식을 진행하게 되고,
감사 박스 들고 오세요.
두 사람의 피씨까지 탈탈 털어보지만
본부장님한테 연락한 흔적이 없는데요.
메신저도 본부장님한테 보낸 건 없습니다.
본부장님도 특별한 사용 내역은 없으세요.
청탁에 대한 어떠한 정황도 발견되지 않았죠. 그런데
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모르겠는데요. 우리 회사 직원은 아닌 것 같은데.
현 본부장과 친분이 두터워 보이는 인물.
현장 식당 운영권은 대행업체가 잡고 있으니까 운영권을 받으려면 대행업체에 뒷돈을 줘야 돼요. 경찰에 신고해도 못 찾는 데서 제휴건설 찾아갔더니 자기들은 상관없는 일이라고.
줄곧 현장 식당 운영권을 주고 뒷돈을 챙기던 대행업체의 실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뒷돈을 챙겼다는 증거는 없는 상황.
구매본부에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차일은 편 본부장을 추궁하게 되고,
인터뷰 부탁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누군지 아시죠?
알면요?
현장 식당 운영권을 준다는 명목으로 돈을 편취한 것도 알고 있습니까?
그걸 내가 왜 알아야 됩니까?
책임자니까 알아야 합니다.
거기 그 사람들 우리 일 도와주는 사람들이에요.
본부장님이 운영권을 준 겁니까?
줬으면 나한테 책임 물으려고? 이거 봐요. 우리가 관리하는 하청업체가 백 군데가 넘어요. 응? 거기도 하청인데 하청업체에서 뒷돈을 받는지 안 받는지 그것까지 어떻게 구매부가 관리를 합니까? 그 많은 하청업체들 납품 기일 맞추라고 독촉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때 감사의 신 차일신의 감사를 급히 중단시키는데
털어봐야 아무것도 안 나올 거야. 왜? 청탁을 안 했으니까.
농담인 것 같아 웃겼습니다.
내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 줄게. 믿든 말든 사실이니까 잘 들어. 둘이 밥 한 번 먹었어. 거기서 양상무가 사부인을 추천한 거야, 추천.
하.
그게 다야.
직장 상사가 밥을 사며 추천했다는 건 지위를 이용해 압박했다는 겁니다.
네 눈가리엔 싹 다 비리 덩어리고 사람 속이는 걸로 보이지? 편본부장 아파트 한 채도 못 샀어.
부사장은 물론 사장까지 함께 말이죠.
사표예요. 양상무 편본부장이 무리한 감사로 직원들의 신뢰를 잃었다고 제출한 겁니다.
명확한 증거라도 하나 가져와 보든가!
그렇게 명확한 증거가 하나도 없는 상황에
사과해야겠지.
어쩌면 차일의 무리한 감사로 아무 죄 없는 누군가의 직장을 빼앗을지도 모를 지금,
사과문 올리겠습니다.
사람이었네?
차일은 자신의 무리한 감사를 인정하게 되면서 이번 감사를 중단하기로 결정합니다.
감사팀장 신차일입니다. 먼저 충분한 근거 없이 감사를 무리하게 진행하여 임직원분들의 사기를 저하시킨 점 사과드립니다. 양재승 상무님과 편인호 본부장님께도 피해를 끼친 점 사과드립니다.
아니 근데 과연 신차일이 여기서 물러날까?
윤서진입니다.
듣기만 해. 그때 삼촌이 대답을 못 해준 것 같아서. 만약 조합원들 돈을 못 찾았으면 회사는 막대한 이미지 타격을 입었을 거야. 내가 못 찾게 하려고 그랬던 게 아니야. 내가 생각했던 방법이 있었던 거지. 신차일은 회사의 이익보단 지 명분이 더 중요한 인간이야. 난 그 인간하고 달라. 쓸데없는 명분보다는 우리 회사, 그리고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할 일을 할 거야. 나한테 회사는 전쟁터야.
둘이 목적은 같은데 방법이 다른 거구나.
가족을 지키려면 야만을 떨어야 돼. 너하고 누나. 오늘 누나 집 갈 테니까 같이 저녁이나 먹을까?
네, 삼촌.
그래.
한편 차일이 순순히 감사를 중단했다는 것에 의문을 품던 한수는 협박범이 보낸 편지를 보던 중 하나의 특이점을 발견하게 되는데,
팀장님이 부임하신 지 이십 일쯤 됐고 감사팀장님이 바뀐 거를 협박범은 알고 있었네. 협박범은 내부 사람이야. 팀장님은 이미 알고 있었어.
그렇습니다. 차일이 순순히 사과문까지 올리며 감사를 중단한 이유, 그건 협박범을 움직이게 만들 덫이었던 것. 그리고 차일의 계획을 알고 있던 한수도 함께 쫓기 시작하는데, 막다른 옥상 한편에 차일의 시선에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사장님?
방금 옥상으로 올라온 사람 못 봤습니까?
아니요.
협박범을 쫓고 있었습니다.
추격은 실패인가 보군요. 신 팀장님 능력이면 이 정도는 곧 해결할 거라고 믿었는데.
찾아내겠습니다.
한시라도 빨리요.
그렇게 씨씨티비를 통해 협박범의 도주 동선을 파악하던 중
사원증이 필요 없는 복지층으로 들어갔습니다.
저기는 직원 아니면 알기 힘든 곳이잖아요.
도망치는 동선을 보면 회사 구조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차일은 범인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합시다. 네. 먼저 현장식당 운영권 비리를 조사해달라고 한 걸로 볼 때 협박범은 현장식당 운영권 입찰에 참여했다가 떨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부임한 지 얼마 안 된 감사팀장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본사 사내 공고에서만 확인 가능한 구내식당 재개 사실을 알았으며 본사 건물과 구내식당에 자유로이 출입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돈을 잃었다고 식당 음식에 약을 타는 짓을 했을까요? 인명사고라도 나면 받게 되는 처벌이 클 텐데요.
아마 더 큰 걸 잃었을 겁니다.
만약 가족을 잃었다면 눈에 보이는 게 없었을 거예요.
제휴건설이 현장 식당 운영을 대행업체에 맡긴 건 황건웅 사장이 부임하던 삼 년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사할 기간은 황건웅 사장 취임부터 지금까지 최근 사 년입니다. 그럼 이제 사내 경조사 게시판에서 최근 사 년간 가족상을 당한 직원 목록과 고인의 성함까지 모두 뽑아주세요.
아니라고 무능하고 게을렀던 감사팀은
이것 좀 같이 확인해줘요.
차일과 함께 손발을 맞추며 어느새 차일화 되어갑니다. 그렇게 감사팀은 회사 내부에 숨어 협박 편지를 보낸 범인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피곤하실 텐데 일찍 출근하셨습니다.
피곤한 거야 뭐. 늘 그렇지.
어제는 유독 피곤하셨을 겁니다. 도망 다녔으니까.
뭐라는 거야, 이 사람?
본인이 보낸 거 맞습니까?
현장 식당 비리를 조사라고 했지 않습니까?
감사 결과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었던 게 아니라 아무것도 못 찾은 거겠죠.
이유가 뭡니까? 말씀하세요. 의미 없는 범죄 행위로 치부되기 싫다면.
어머니가 우와. 어머니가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뭐야? 뭐야 이거?
어머, 이거 뭐야? 아니, 당신들 남의 가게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누구신데 갑자기 이렇게.
아, 누구냐니? 우리가 주인이지.
정작 운영권은 다른 곳이 받았더라고요. 결국 사기였습니다. 돈 줬다는 증거는 없고 감사실에 제보도 했지만 어떠한 답변도 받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기 행각이 시작됐는지 외주구매 본부로 부서이동까지 하면서 알아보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알게 된 건 대행업체와의 계약 종료로 회사는 책임이 없다는 사실뿐이었습니다. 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회사는 아무 책임 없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차이라 왜?
과장님께서 작성하신 건축자재 구입 감사 결과서 말인데요.
야, 결제 끝난 걸 다시 보면서 공부했네. 역시 우리 팀 차기 에이스 든든하다.
아무리 그래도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래, 네 말이 맞아. 그런데 건물 올리다 보면 추가로 필요한 자재들이 많이 생겨. 그렇다고 따로 결제 올리기에는 자재랑 그런 것들 말이야. 세세한 거 말고 큰 걸 봐. 우리 감사실은 전체 흐름을 보는 거다.
우리가 관리하는 하청업체가 백 군데가 넘어요. 거기도 하청인데 하청업체에서 뒷돈을 받는지 안 받는지 그것까지 어떻게 구매부가 관리를 합니까?
상황이 어떻든 잘못된 방법을 택한 겁니다. 외주구매본부 과장 임정윤은 회사에 협박 편지를 보내 불안감을 조성했고 음식에 약을 타 건설 현장 안전에 심각한 피해를 줬습니다. 과장 임정윤의 해고를 건의하겠습니다.
분명 가슴 아픈 사연이지만 자칫했다간 수많은 인명피해로 번질 수 있었던 건 변하지 않는 사실. 그 책임은 반드시 치러야 했습니다.
뭐 더 보고할 거 있어요?
대행업체가 운영권을 빌미로 입찰업체들의 돈을 편취한 것에 대해 제이유건설의 법적 책임은 없습니다. 하지만 운영을 맡긴 주체로서 도의적 책임을 지고 피해자들의 소송 비용을 지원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윤리적 책임을 다한 기업으로 이미지 메이킹할 수 있겠네요. 좋아요.
그리고 외주구매본부가 당시 대행업체들에 대한 관리를 소홀히 하고 전행을 방관한 건 사실입니다. 이에 대한 책임을 물어 편 본부장에게 감봉 삼 개월의 징계를...
삼포공장으로 정근을 보내죠.
뭐지?
이번 일 역시 안일한 감사로 생겨난 결과입니다. 이 년 전 제보만 제대로 확인했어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들 외면했습니다. 결국 내부의 무고한 직원들까지 피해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빈틈없이 감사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건으로 감사의 무거움을 알게 된 팀원들.
감사실에서 감사를 제대로 안 하면 이런 비극이 벌어질 수도 있네요.
다들 우릴 협박 편지 정도는 보내야 움직이는 감사팀이라 보겠죠.
다음날 한수는 해결 방안을 제안하게 되면서
지금 감사실에 필요한 거는 신뢰 같습니다. 저희들이 먼저 다가가서 언제나 직원분들이 편하게 제보할 수 있게, 또 같은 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이 공지문에 붙여보는 건 어떻습니까?
좋은 의견인 것 같습니다.
저도 찬성입니다.
어, 좀 낯간지럽기는 한데 찬성이 한 표 더요.
반만 찬성입니다.
감사의 신, 차일신의 감사팀은 신뢰의 감사팀으로 변화를 꿈꾸는 한편 새로운 사건이 차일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비전과 혁신, 좋은 이다.
새롭게 각성한 신뢰의 감사팀 첫 출근부터 말이죠.
오지마! 오지마! 윤우야! 오지마! 알았어. 알겠으니까 우리 불 먼저 끄고 얘기하자. 오지 말라고! 씨!
미친 여기가 어디라고 불을 구경 났어? 일 안 해!
회사 로비 한가운데서 일어난 소동. 그런데
그 윤서진 씨도 오윤우 씨 동기라고 들었는데.
네. 오윤우 씨는 신입사원 연수 때 인기사원으로 뽑힐 만큼 성격이 좋았어요. 근데 어떻게...
아니, 사람을 얼마나 괴롭혔으면. 근데 기술개발실에 그럴 사람 있나?
그 팀 제이빔스 시연회 앞두고 엄청 바쁘지 않나요?
음.
그렇게 차일은 당사자의 인터뷰를 통해 조사를 시작하게 되면서
기술개발실 박재영 과장에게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했다는 말씀이시죠? 언제부터 괴롭힘이 시작됐는지 기억하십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대략 삼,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까지 견디다가 제보를 하기로 결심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의 주장은 사내 괴롭힘이라는 이유와
박 과장님, 서버 접속 시스템에 오류가 발생했나 봐요.
오류 아닙니다.
네?
앞으로 오윤 씨는 제이빔스 개발 폴더에 접속 못해요. 접속 권한 없앴어요. 실장님한테 컨펌 받았고요.
부당한 업무재해 때문이라는 진술을 듣게 되지만
앉으세요.
기술개발팀 입장은 달랐습니다.
다 제 탓이죠. 윤우 씨가 그런 고민을 할 동안 제가 몰랐다는 게 미안할 뿐입니다.
오윤우 사원은 폭언을 들었다고 말하던데 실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 과장님이 잔소리를 꽤 했어요. 짜증도 자주 내고. 근데 폭언이라기엔.
그러면 오윤우 사원을 제이빔스 업무에서 배제시키신 이유가?
박 과장님 의견이었어요. 도움은커녕 방해가 될 수준이라고.
개발팀 실장과 가해자로 지목된 박 과장의 진술은 피해자와 상반된 주장이었죠.
제가 좀 부족하긴 하지만 유독 저한테만 지독하게 말씀하세요.
오윤우 씨, 나 좀 봐. 아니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돼? 어?
업무 능력 부족에 대한 지적은 했어도 폭언은 아니었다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거 하나 수정하는데 설명을 하고 또 하고 몇 번을 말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일할 때 생각을 좀 하시라고요. 예?
그 폭언들에 대한 증인이나 증거가 있습니까?
당연히 없죠. 전 괴롭히거나 폭언을 한 적이 없으니까.
아, 저 죄송합니다. 시뮬레이션은 지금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다시 받아서.
아니 무슨 회의 준비를 이런 식으로 해와요?
예. 아, 첨부 파일 실수하면 어떡해. 아, 나 진짜 민망해서. 설마 나한테 악감정이 있어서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지?
저희 팀은 핸드폰에 보안 프로그램을 깔기 때문에 녹음 자체가 안 돼요. 네, 바꿔줘.
야, 너 제정신이야! 야, 어떻게 되는 인간이 메일 하나를 제대로 못 보내. 어? 야, 너 일부러 이러는 거지? 나 연맥이라고. 오인우 씨가 우리 팀에서 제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를 위해서요.
물론 개발팀원들의 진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처리가 좀 미숙한가 봐요. 그래도 우리 실장님이 워낙 사람이 좋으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지. 아유.
박 과장님 짜증 많으시죠? 원래 안 그러셨는데 점점 심해지시네.
혹시 박재환 과장님이 모욕적인 발언을 하거나 오인우 씨의 가정환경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을까요?
예? 그 정도 쓰레기는 아니에요.
아무리 그래도 옆에서 그러면 저희부터 가만 안 있죠.
이거 오연우가 주작하는 거네. 어?
애매하네요. 증거도 없고.
사건을 들여다볼수록 중립기어가 마려운 이 시점. 사내 괴롭힘을 주장하던 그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네, 실장님.
네, 윤우 씨 몸은 좀 어때요?
몸은 괜찮아요.
십 일짜리 특별 휴가 줄 테니까 푹 쉬고 그 다음에 우리 다시 얘기해요.
실장님, 십 일이면 시연회가 끝난 후잖아요. 그럼 전 제이빔스 완성 작업에서 아예 빠지는 건가요?
지금 윤우 씨가 제이빔스에 참여하는 건 무리죠.
아니요, 저 지금 회사로 갈게요. 네?
결국 차일은 감사를 임시 중단하게 되는데.
팀장님, 더 조사해야 합니다.
오인우 씨 폭언 주장은 증거가 없습니다. 기술개발실 직원들에게 박재현 과장이 폭언하는 모습은 목격한 적 없다는 증언을 받았습니다. 오인우 씨의 제보는 현재로선 일방적 주장입니다. 시연회 종료 후에 팀 복귀나 다른 팀으로의 전출 여부가 결정될 겁니다.
내가 감사실 가서 이 상황 알릴게.
사장님이 문제 삼지 말라고 감사팀장님한테도 지시했대.
사장님 때문에 이러세요? 사장님이 이 문제 덮으라고 했다면서요. 이게 팀장님이 말씀하신 모든 걸 의심하는 감사실의 모습인가요? 얼마나 억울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까지 하려고 했겠습니까? 시연회 정말 큰 행사고 중요한 거 압니다. 아는데 개인의 고통을 묵살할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묵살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히는 조사에 대한 결론을 열흘 후로 연기한 겁니다.
왜 피해자가 빠져야 합니까? 윤호도 일 년 동안 제이빔스 개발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회사에 이득이 되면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눈 감아줘야 합니까?
구한수 씨는 제보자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으로 판단력을 잃고 편향된 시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요? 그러면 이건 어떠세요, 팀장님? 누군가가 회사에 그 중요한 기술을 유출한다고 하면요.
무슨 소리입니까?
이런 큰 사건은 조사하시겠죠.
당연히 조사하겠지. 개꿀잼일 텐데. 구독하시고 기다려주시면 다음 회차 재밌게 올라올 예정입니다.
신 팀장님은 황대용 부사장 어떻게 생각해요? 제휴건설에 필요한 사람 같아요?
감봉 삼 개월의 징계를
삼포공장으로 정근을 보내죠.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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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